어, 저희 지인 차량인데 오늘 중고차를 사왔어요.
제가 타본 r8 중에 제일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그때 당시에는 뭐, 뭐 흠잡을 게 없다. 아우디에서 돌려막기 하는 엔진이에요. Slave 쪽 전부 다 실화감지가 있네요. 아, 느낌이 안 좋은데? 야, 느낌 안 좋아 이거. 지금 또 큰일 난 게 있어.
하나, 둘, 셋! 붙여! 한 더! 오케이! 와, 다리 힘 풀린다.
안녕하세요, 정비박스입니다. 오랜만에 나왔네요. 어, 오늘 r8 들어왔는데 이거 저번에 영상 한번 올라갔었나?
그 지인 차량이요.
제가 유튜브를 잘 안 봐. 어, 저희 지인 차량인데 저번에 중고차 사가지고 점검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뭐, 뭐 흠잡을 게 없다, 뭐 상태 엄청 좋다.
이 차 멀쩡하면 좀 냅뒀다가 몇만 대 누유되나 찍어야 되나?
음. 그럴 수도 있어.
주행 중에 시동이 꺼졌대요. 신호 대기하고 있다가 출발하려는데 웅땅 이러고 그냥 시동이 꺼져버렸대요. 그래서 견인으로 해서 들어왔는데 일단은 처음에 뭐 엔진이 붙은 거 아니냐, 뭐 차주가 걱정을 해가지고 이제 입고를 해줬는데 제가 봤을 때 엔진이 붙은 것 같진 않고 의심되는 상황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번에도 좀 미리 말씀드리자면 어, 이 엔진들이 그 에어컨 콤프레셔가 좀 작동 방식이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타이밍 체인에 이렇게 샤프트가 걸려서 돌아가는 타입이거든요. 옛날에도 제가 한번 생각했던 건데 콤프레셔가 붙으면 시동이 꺼질 거라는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첫 번째로 보고 있고, 두 번째, 이 엔진들이 결국에는 아우디에서 돌려막기 하는 엔진이에요. 이게 이 차에 쓰고 저 차에 쓰고 막 기통도 하나 늘려서 이 차에 쓰고. 문제가 뭐냐면 밸브 스프링이 잘 끊어져요. 혹시 밸브가 떨어지진 않았나 좀 그런 의심은 하고 있어요. 엔진은 잘 붙진 않아요, 이 차가. 뭐 dry sump가 망가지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일단은 콤프레셔부터 확인해보고, 그리고 스프링 끊어졌나 확인해보고. 입고된 지 지금 한참 됐는데 저번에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내시경이 고장나가지고, 원래 저희 쓰는 내시경이 있는데 그게 고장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실장님이 내시경을 하나 시켰어. 배송이 안 되네. 그래서 다시 시켰어. 배송이 안 되네. 확인해봤는데 분실됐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시켰어 또. 근데 그게 마침 오늘 왔어요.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콤프레셔부터 확인해보고 어, 이 같은 차에 뭐가 <laughs> 문제가 있는지 <laughs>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여기 보시면은 이게 콤프레셔예요. 이거 진짜 빼려면 dry sump도 빼야 돼.
나 옛날에 이거 여, 여기 워터 펌프 쪽 이쪽 이거 빼는데 진짜 돼지인 줄 알았거든.
음,
<laughs> 원래 다른 차들 같으면 여기 이제 벨트가 걸려 있어야 되는 건데 알팔은 이제 콤프레셔가 이렇게 달려 있고 샤프트, 요 안에 샤프트 저 뒤에까지, 이 뒤에 백 케이스까지 연-, 들어가서 그 안에 타이밍 체인이 연결되어 있어요. 콤프레셔가 만약에 망가져서 붙어버리면은 시동이 꺼져요. 이게 타이밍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왠지 저는 좀 그거를 의심은 하고 있는데 확인해 보면 알겠죠? 원래 엔진은 정방향으로만 돌려야 되는데 지금 어쩔 수 없으니까 역방향으로 살짝만 돌려. 컴프레셔는 정상이에요. 댐퍼 풀리가 돈다는 거는 여기 연결되어 있는 모든 장치가 다 돈다는 거고, 메탈도 뭐 붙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 이제 헤드 쪽 한번 봐야겠죠? 분명히 주행 중에 시동이 꺼졌으면 뭐라도 기록이 남았을 거예요, 진단기에. 그래서 이제 뭐, 뭐 떠있나 한번 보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얘네 알팔은 이슈가 두 개예요. master, slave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 master slave가 있는데 마스터가 조수석, 그리고 slave가 운전석. 분명히 한쪽 기통은 뭔가 이제 들어와 있을 거야. 그래서 그거 한번 확인해보고, 왜냐면 이거 확인하자고 이거 다 뜯기에는 아 힘들어.
하도 뜯고 붙이고 했더니 노련해지셨네.
자, 알팔은 제가 절레절레 엔진 전자장치 이, 그러니까 slave에서 육, 칠, 팔, 구, 십 slave 쪽 전부 다 실화 감지가 있네요. 그렇다는 건 운전석 뒤에 slave bank 이에서 뭔가 이제 이상이 감지가 됐다는 거죠. 그러면은 뱅크 일은 사실 뜯어볼 필요는 없고 뱅크 이만 뜯어서 내시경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알팔이 작업을 하려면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 쉬운 게 없어.
예!
이렇게 반 열어놓고 작업해야 돼. 컨버터블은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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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가지고 불편하고, 쿠페는 트렁크가 이렇게 열려있잖아. 이래서 막, 막, 막 이래서 막 <laughs> 불편하고, 알팔은 솔직한 말로 예쁜 거 빼고는 진짜 좋은 게 하나.
음,
이거 봐, 볼트가 몇 개야 도대체. 그냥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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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만 박아놓으면 되잖아. 그나마 알팔이 좀 비싸진 이유가 이런 게 다 하나씩 추가돼서인가 봐. 이거 봐, 진짜 웃긴다니까? 똑같은, 똑같은 볼트 들어가거든? 하나는 가려놓고 하나는 노출시켜놓고. 뭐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도대체. 아, 마 진짜. 알팔 까는 거 아니에요. 물론 예쁘지. 있으면 타고. 자, 그리고 이게 포에스로 바뀌면서 어, 이거 전 거랑은 조금 안에가 다른 게 있어.
어떤 거요?
이 포에스가 안에가 좀 더 넓어졌어요, 이거.
아, 넓어졌어요?
음. 진짜 이거 전 거는 요 캠 센서 요 안에 있거든? 와, 이거 빼려면은 진짜 죽어난단 말이야. 근데 얘는 공간이 좀 있네. 일단 콤프레셔 문제 없고, 엔진 붙은 거 아니고 유력한 문제, 밸브 스프링. 근데 이거 밸브 스프링은 이 r8 뿐만이 아니라 이 엔진들 쓰는 차들 다 어, 뭐 육 기통, 팔 기통, 십 기통 어찌됐건 다 비슷해요, 엔진은. 그렇다고 해서 이 밸브 스프링이 다 똑같진 않아요. 장력도 다르고 품번도 달라요. 예를 들면 뭐 아우디 에이식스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거 밸브 스프링 갖다 끼면 안 돼. 오일 팬 상단 이제 하, 하프도 그 달라, 생긴 게. 엔진이 똑같이 보-, 생겼어도 호환되는 거는 많이 없어요. 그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대신에 얘네는 어차피 돌려 쓰는 엔진이라서 뭐 그놈이 그놈이에요, 사실. 이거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그 슈퍼차저 엔진 오버홀하는 거랑 똑같아요, 얘도. 다만 엔진 내리는데 진짜 죽어난다는 거. 이거 r8 엔진 오버홀 하려고 옛날에 엔진 내려야 되는데 처음 내린 것 같아. 안 나온다니까. 이게 배선이 저 안에 있어요. 이게 또 쿠페는 내리기가 편해. 쿠페는 많이 없어요, 모듈이. 컨버는 이 top을 들어야 돼요. top을 드러내고 이 시트를 다 뜯어내면은 무슨 뭔 놈의 모듈이 뭐 책꽂이처럼 이렇게 타타타타타타 들어가 있어. 그걸 하나만 빼지도 못해. 이거 하나 빼려면 이거 뜯어야 되고, 이거 뜯으려면 이거 뜯어야 되고, 그리고 배선 뭉탱이 막 이만큼을 구멍 진짜 요만한 구멍으로 다 뽑아내야 돼. 엔진이랑 미션을 꺼내야 되는데 진짜 엔진이 막 차대에 부대끼면서 나와. 미니랑 똑같아.
음.
그래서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 돈 안 벌어도 돼. 뭐 내가 버는 건 아니지만. 로커 커버 깨지지 않게 살살 나와. 음, 됐어. 오, 육, 칠, 팔, 구, 십. 육 번 플러그. 플러그만 놓고 봤을 때 육 번 플러그는 정상, 칠 번 플러그 정상, 팔 번 정상. 야, 이거 뭐가 문제가 있나? 다른 건 다 쉽게 풀리는데, 야, 얘 안 풀린다. 플러그 누가 전에 바꿨었나? 야, 이 느낌이 안 좋은데? 야, 이 느낌 안 좋아, 이거. 어, 부러질 것 같아.
부러질 것 같아.
이게 지금 주행거리가 많지가 않아서 플러그 아마 한 번도 안 바꿨을 거예요. 그러면 공장 출고 당시 규정 토크를 이제 조여놓으면은 풀릴 때 엄청 가볍게 풀려. 톡 이러면서 풀린단 말이야. 근데 육, 칠, 팔, 구 번. 구 번이 안 풀려. 여러 가지 상황을 유추해 볼 수 있는데 밑에서 뭔가가 때려서 플러그가 뭐 뭉개져서 그럴 수도 있고, 일단 지금 안 풀려. 일단 십 번 한번 풀어보고, 봐봐, 이렇게 풀려야 돼, 이렇게.
어,
십 번도 정상. 일단 구 번이 문제가 있어요, 지금. 이게 피스톤이, 예를 들면 피스톤이 이렇게 있어. 실린더 헤드가 이렇게 있고, 밸브가 이렇게 흡기 밸브, 배기 밸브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가운데 플러그가 있고. 그러면 플러그는 플러그 전극, 요 팁, 딱 여기만 튀어나와 있어. 안에서 뭔가 어떠한 상황이 발생을 해서 예를 들면 밸브가 부러졌다든지 밸브 뭐 쪼가리가 굴러다닌다든지 아니면 진짜 막말로 막 피스톤이 깨져서, 아니면은 피스톤 상단 면이 있고 밸브가 피스톤을 때려서 여기가 찌그러진 거지 이제. 아니면 밸브 대가리가 박혀 있든가. 근데 그게 움직이면서 플러그를 때린 거야. 그래서 플러그 앞에가 뭉개져서 플러그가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뭉개져서 안 나오는 거지. 잡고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이거를 근데 강제로 빼게 되면요, 이 헤드 나사산 자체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만약에 빼다가 플러그가 부러져 버리면은 그땐 가뜩이나 골치 아픈 상황에 플러스 골치 아픔의 정도가 한 오십 퍼센트 추가된다고 보시면 돼요.
돌이킬 수가 없어요?
네. 이거 지금 주행거리가 얼마였지? 이만 얼마였나? 삼만 얼마인가? 밖에 안 됐어요. 봐, 조여는 저, 플러도 저, 딱 걸려.
어, 불안해.
어, 걸려. 근데 여기서 힘주면 안 돼. 내시경도 지금 의미가 없네. 구 번, 구 번 실린더가 놓을 수, 놓을 수가 없는데?
근데 이렇게 진짜 안 풀려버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엔진 내려야 돼요.
아,
엔진 내려서 헤드 수리를 해야 돼요. 일단 뭐 까봐야 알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헤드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아까 전에 댐퍼 풀리에다가 툴 걸고 돌려봤잖아요. 근데 피스톤이 벌써 작살 났으면 이 회전하는 질감도 뭔가 달라야 돼. 내 손으로 아무리 요만큼밖에 안 움직여도 느낌이 달라야 되는데 그 느낌은 정상인데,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피스톤이 뭐 깨지거나 뭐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또 큰일 난 게 있어.
왜요?
유리섬유가 섞여 있는 거거든? 팔에 다 묻어서 지금 따가워 죽겠어 지금.
아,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차주 동생이랑 이제 통화를 좀 해봤는데, 아, 이거 지금 작업하려면 어찌됐건 엔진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엔진 내려서 미션 내리고 헤드 뜯어서 안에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이 r8 저보다 많이 만져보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쪽 업체로 차를 보내서 아예 거기서 수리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만약에 단순히 그냥 밸브 스프링 깨지고 이 정도면은 해보겠는데, 저희 지금 여건상 이 엔진 내려서 뭐 이걸 할 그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참 이거 웃긴 게 내가 이렇게 뭐 하려고 하면은 컨텐츠가 되게 될 줄 아는데 뭔가 내용이 없어. 지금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봐봐, 봐봐. 맞죠? 이게 방출 밸브예요. 이 자동차라는 건요, 지금 당장은 괜찮아요, 차가. 근데 바로 나가서 당장이 될 수도 있고 언제가 될지 몰라요, 이 고장 나는 거는. 그래서 저희가 흔히 문제가 조금 됐었던 부분들이 명확하게는 차에 이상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 들어와서 아무것도 한 게 없어. 차만 보고 나갔는데 갑자기 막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진짜 그 차가 문제가 생길 때가 돼서 생긴 거지, 처음 딱 봤을 때 뭐 멀쩡하다고 그래서 영영 멀쩡할 거라는 그거는 큰 오산이에요. 진짜 언제 문제가 생길지 몰라요. 당장 지금 멀쩡한 차도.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 어, 오늘 영상도 특별히 뭐 대단한 그런 건 없고 아무래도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비박스였습니다.
어, 이 r8 차량에 막 문제 생겨가지고 밀거나 견인을 해야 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은, 얘는 포에스잖아요. 근데 이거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T 핸들이 있어요. T자 모양으로 된 핸들이 있어서 이쪽 뒤쪽 후드를 열면은 안에 이제 파킹 모듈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딱 꼽아서 돌리면은 파킹 해제가 돼요. 근데 그거는 이제 많이 아시는데 포에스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포에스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어, 이런 게 있어요. 그 앞에 본네트 열어보면은 이런 장치가 하나 들어있거든요. 자, 요 컵 홀더를 이제 보면 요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안에 이거 검은 색깔 보이시죠?
음.
이렇게 연 다음에 여기다 딱 걸어요. 딸깍 걸고 얘를 당기면 돼. 이렇게. 그러면은 파킹이 해제가 돼요. 근데 이거 이 상태로 두면은 안 돼요. 릴리즈가 안 돼. 그래서 파킹 해제하고 이제 할 거 다 하고 풀러서 빼놔야 돼요. 이게 안 내려가더라고. 시간이 지나면은 또 저절로 내려가 있다? 꿀팁.